예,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11장 앞에서는 이제 사울을 왕으로 뽑아서 세우긴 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 사울이 무슨 진짜 왕이냐 이러면서 좀 빈정거리는 사람들도 있고 이랬는데 그 길르앗 야베스에 나하스 암몬 왕이 와가지고 막 죽이려고 하고 막 너희 항복하려면 내 오른쪽 눈을 다 뽑아버려야 되겠다. 아, 그렇게 하면서 모욕을 막 주고 하는데도 뭐 백성들이 두려워 떨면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그런 약한 상황에 있는데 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니까 사울이 아니 이런 이 교만한 놈들이 다 있냐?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눈을 뽑는다고? 그런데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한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분노가 충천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나오게 하라. 안 나오면 내가 오늘 소들의 각을 뜬 것처럼 너희 소들도 다 각을 떠버릴 것이다. 하니까 하나님의 두려움이 뭐 온 백성에게 임해가지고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그 오합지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에 쫙 모여가지고 33만 명이 모이니까 새벽에 그냥 급속하게 달려가가지고 암몬 왕 나하스를 물리치고 쫓아내고 길르앗 야베스를 완전히 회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사람들이 보고 와, 이 사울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보통 사람이었는데 성령이 임하니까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의 왕이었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막 깨닫게 되고 우리가 왕으로 섬겨도 정말 뭐 아까운 것이 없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우리도 사울처럼 갑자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벽기도 안 하면 그냥 나약하고 무너져 있는 별 볼일 없는 인간이지만 새벽기도 하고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면 정말 우리가 하루 우리 힘으로 살 수 없는 삶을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저도 어제 그 말씀을 전하면서 자기 삶에 원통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 아니다. 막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하겠는데 어제 제가 운전하고 오다가 아침에 제가 우리 집사람 라이드를 하고 오거든요. 보통 때는 운전하고 나서 돌아오면 잠이 깨는데 어제는 얼마나 피곤한지 뭐 운전할 때 너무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이 가다가 막 졸 것 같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너무 위험하게 이렇게 운전을 해오는데 그때 딱 떠오르는 생각이 하여튼 그거였어요. 하여튼 내 삶이 이 삶에서 내가 어, 해방되어져야 된다. 이 하여튼 쫓기는 삶에서 해방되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하여튼 그래서 메시지가 좀 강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었던 것 같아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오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뀌어 가지고 강력한 메시지로, 고난을 강력한 메시지로 바꾸어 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목회자는 고난을 많이 당해야 됩니다. 고난을 당해야, 그래야 정말 그 고통하면서 부러지면서 나오는 하나님의 진액, 그게 메시지가 되거든요.
<laughs>
저도 이렇게 이제 새벽 예배 쭉 하면서 지나온 과정들을 보면 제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을 당할 때 그냥 메시지가 강력한 메시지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바울의 고난을 통해서 그 오늘날 우리가 다 그 도움을 받는 거죠. 바울이 그냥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고 뭐 목회도 잘 되고 이랬다면 바울이 무슨 서신서를 썼겠으며, 그 감옥에 가지 않았으면 어떻게 서신서를 썼겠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 있으니까 영혼이 맑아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 열매가 서신서로 우리에게 오게 되고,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고 몸에 진액을 다 짜버리는 것, 겟세마네에서 마치 그 올리브 기름을 짜듯이 온 몸을 갈아가지고 고통 속에서 있으니까 하나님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흘려 나오게 되는데, 정말 그 교회는 또 성도들은 정말 목회자의 고난을 먹고 살아간다. <laughs> 그렇게 해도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 그냥 편안하면 좋은 메시지가 안 나옵니다. 이제 정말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있을 때, 그때 정말 하나님과 만나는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흘러나게 되는 거죠. 사울도 그 암몬 원수가 쫓아오고 나라가 위기가 막 겹쳐지니까 성령이 강력하게 임해가지고 나라를 하나로 만들어 버리고 그래서 왕이 되어진 거죠. 그 왕이 되고 나니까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너희, 어, 그런 역사를 통해서 사무엘도 너희들 다 봤지? 사울이 이런 사람이야. 사울을 무시하지 마. 하나님께서 이 왕감으로 필요하고 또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신 사람이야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11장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니까 그냥 왕을 세우자고 하니까 사무엘에게 백성이 이르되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이렇게 다시 길갈로 돌아갔죠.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건너고 나서 처음 이제 길갈에 모였습니다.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기 위한 준비하는 장소가 그 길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모이는 곳이 길갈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이 다, 아, 그, 어, 사울을 이제 진짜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이 새로운 시대의 전환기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다 길갈로 모았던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resetting을 하는 겁니다. 리셋하는 거 있죠. 뭐가 안 되면, 컴퓨터가 안 되면 리셋을 해버리면 되죠. 처음부터 다시 껐다가 다시 켜든지 리셋을 하면 다시 안 되는 것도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리셋을 해야 됩니다. 이 리셋을 하는 게 이 아침 새벽 예배 자리가 저는 리셋하는 자리죠. 어제 밤까지 염려가 많고 고민이 많고 걱정거리가 가득하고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아침에 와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resetting을 하는 거죠. 정말 이 resetting하는 과정이 없으면 다운이 되면 그냥 다운이 계속 됩니다. 근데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냥 루틴으로 자기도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습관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듣고 예배하다 보면 다운되다가 그게 다시 resetting이 돼가지고 다시 다운될 것도 조금 다운되고 또 다시 resetting하고 이렇게 하면서 회복을 하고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이 resetting하는 과정이 없이는 그냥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냥 흘러가다가 끝없이 뭐 이유도 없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다 흘러가게 됩니다. resetting하는 과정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그 사사기에서 사울이 왕이 되고 하는 과정을 길갈에 모여가지고 진짜 왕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하는 메시지는 이제 그 사울의 사무엘의 이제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뭐 사무엘이 이렇게 이 고별 설교를 하고 죽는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자기가 통치하던 사사로서 자기가 통치하던 것을 이제 사울 왕정으로 넘겨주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넘겨주고 자기는 죽거나 어디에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가 마지막에 보면 그래도 내가 이제 너희를 통치하지는 않지만 이 백성을 위하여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하면서 계속 이제 기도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러나 통치권은 바울에게 사울에게 넘어갔다고 하면서 이제 자기의 뭐 고별 설교, 은퇴식 설교 같은 내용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울이 어, 자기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내가 누구의 소화를 빼앗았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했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래야만 다 갚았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들이 다, 아, 우리도 사무엘 당신의 삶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권력을 가지고 누구의 것을 빼앗거나 누구를 압제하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으시고 정말 순결한 삶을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백성들이 화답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은 사무엘이 뭐 자기 자랑하려고 내가 얼마나 지금까지 깨끗하게 살았는 줄 아느냐라고 자랑하려고 이렇게 하는 말이겠습니까? 그 말이 아니라 다음에 오는 세대, 사울 너도 마찬가지고 또 그 여러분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사셔야 합니다 하는 것을 그 백성들에게 또 오늘날 우리에게 또 특별히 지도자 된 우리에게도 그렇게 부탁하시고 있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정말 권력을 가지고 부패하지 않기가 정말 너무나 어렵죠. 우리도 편안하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면 하나님 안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고난을 입게 하시는 거죠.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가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되겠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 생각이 나는 건 우리 한 분이 지금 예배 나오기 좀 힘들게 돼 있는데 오늘 제가 생각하면서 아, 이 정말 바울은 한 사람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했는데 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정말 해산하는 수고를 하고 있느냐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좀 해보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목회자의 해산하는 수고를 통해서 한 생명이 거듭나게 되어지고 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건데 아, 저는 그냥 메시지 전달하는 것만 했지, 정말 한 사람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할 수 있겠느냐 하고, 저한테도 좀 다시 한번 반문을 해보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내가 정말 목회자로 부름을 받았는가? 목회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한다면, 한 사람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 주어진 일들을 위해서 정말 해산하는 수고를 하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너희들이 또 이제 좀 더 나아가지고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너희들을 어떻게 인도해낸 줄 아느냐? 모세와 아론을 세워가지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는데 너희들이 그 이 땅에 들어오면서 너희들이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모세와 아론을 보내고 그 다음에 어, 또 그들이 하나님을 잊은지라 하나님을 들어와 가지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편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죠. 잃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하솔 군사령관을 보내고 시스라의 손을 뭐, 시스라를 보내고 블레셋 사람을 보내고 모압 왕을 보내고 이러면서 주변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니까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집에 환란이 일어나고 어려움들이 일어나고 풍파가 일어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하솔을 보내고 시스라를 보내고 블레셋과 모압 사람들을 보낸 것은 여호와를 잊어버리니까, 여호와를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솔, 시스라, 블레셋, 암몬, 나아스 계속 보내가지고 그들을 괴롭게 하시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으로 섬긴 것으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하면서 회개하게 되지 않습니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여룹바벨, 기드온이죠. 베다는 그 드보라 그리고 입다와 사무엘 이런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다시 한번 너희가 회개할 수 있게 되도록 인도해 주어서 지금까지 살아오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환난을 당하고 문제가 자꾸 일어나고 이럴 때마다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은 저 사람이 문제고 환경이 문제고 이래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혹시 바알을 섬겼습니까? 하나님 내가 아스다롯을 섬기면서 내 고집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그런 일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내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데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보고 혹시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로 갑니다라고 부르짖으면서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보내고 또 드보라를 보내고 입다를 보내고 사무엘을 보내어서 또 이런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돌아가지 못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주님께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으니까 할 수 없는 일을 사용하고 하게 되어지고 정말 권세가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니까 권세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졌는데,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그냥 별 볼 일 없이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셔서 권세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권세가 일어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두려워하고 존경할 만한 그런 삶으로 그런 유물을 남길 수 있는 우리 인생으로 바꿔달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무엘은 보잘것없고 사람들이 비난하고 그냥 빈정거리는 그런 존재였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니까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시고 그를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도 주의 권세가 임하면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우상을 섬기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고 세상 재미와 또 세상 것과 또 자기 욕심과 자기 고집으로 살아가면 어느새 우리가 고난 가운데 환난을 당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 성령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사용하는 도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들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평범해지는 것을 하나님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권세 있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환경과 환난을 극복하고 나아가서 간증으로 만들어내는 도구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